시장이 고요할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지금 누군가는 뛰어들고 누군가는 도망치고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무서워서 떠난 그 자리는 늘 누군가의 매집선이었습니다. 오늘은 그들이 남긴 신호를 팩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차티스트입니다. 어제 새벽 에프오엠씨 이후 시장은 갈피를 잡지 못한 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캔들은 요동치지만 방향은 하나뿐. 오늘 영상에서는 그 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명확히 말씀드릴게요. 질질 끌 것 없이 바로 가보시죠. 최근 제 관점은 꽤나 정교하게 맞아떨어졌죠. 시월 십일 급락 이후에 총 세 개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첫째, 급락 이후 반등 관점, 둘째와 셋째, 저점 테스트 후 상승 관점, 그리고 단기 관점으로 제 텔레그램에 계신 분들은 이미 아실 겁니다. 텔레그램에서는 저는 유동성을 흡수하고 하락을 할 수 있다는 관점을 말씀드렸고, 하락이 온다면 숏포지션은 정리할 계획이라고 말씀드렸죠. 특히 에프오엠씨가 있었던 새벽 네 시에서는 매수 비중을 늘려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행히 관점처럼 시장은 반등했네요. 저는 방향만 맞추는 사람이 아니라 이 채널을 보시는 여러분들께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분석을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새벽에도 이렇게 관점을 공유드리는 것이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 이러한 노력이 가치 있다고 느껴지신다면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감이 아닌 근거로 시장을 읽겠습니다. 첫째, 역사는 반복됩니다. 형태만 조금씩 다를 뿐이죠. 비트코인은 급락 이후에 저점을 탐색하는 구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 낯설지가 않죠. 이천이십일 년도 지난 시즌에서도 그랬습니다. 고점을 갱신한 환희는 순식간에 공포로 변했고 많은 이들이 이 구간에서 시장을 떠나갔죠. 하지만 그때에도 누군가는 저점을 지키며 조용히 매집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구간은 대불장의 초입이었죠. 지금의 차트는 그때와 놀라울 정도로 많이 닮아 있습니다. 형태도 심리도 공기도. 그래서 저는 말씀드려요. 지금 이 자리는 절망이 아니라 다음 불장의 서막이라고. 늘 그렇듯 두려움은 언제나 시작의 신호였으니까요. 두 번째, 고래는 지금 미친 듯이 물어뜯고 있습니다. 시월 십이일 알트코인들이 반토막이 나며 시장은 피바다가 됐죠. 겁에 질린 개미들은 던졌고 차트는 붉게 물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바다 아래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죠. 보이지 않는 그림자, 즉 고래가 입을 벌린 것이죠. 지금 보시는 건 씨브이디 차트. 이것은 단순한 선이 아니라 누가 시장을 먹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이빨 자국이죠. 그리고 갈색선, 이게 바로 고래의 송곳니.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조차 고래들의 매수세는 꾸준하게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래들의 매집인 것이죠. 영상으로 이 근거를 증명해 볼게요. 그렇습니다. 공포는 고래의 셀피였으며 패닉은 그들의 만찬이었죠. 시장은 결국 고래가 움직이죠. 그들의 이빨이 향하는 곳이 바로 곧 시장의 방향이니까요. 그들의 입이 열리는 순간 시장은 이미 위를 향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지금 시장을 보면 모두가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있죠. 더 떨어질 것이다, 이제 끝났다, 이런 말들이 들려올 때는 늘 discount zone의 한복판이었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세요. 가격은 여전히 채널 안에 있습니다. 상단은 프리미엄 존, 하단은 discount zone. 지금은 discount zone인 세일 구간에 있네요. 이 구간은 언제나 두려운 자들은 떠나고 침착한 사람들은 조용히 매집을 시작하는 자리였습니다. 또한 최근 거래량도 늘어나고 있죠. 이것은 단순한 매도가 아닙니다. 누군가 받아내고 있다는 뜻이죠. 앞서 본 고래의 흔적과 정확히 일치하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끝이 아니며 준비 중이다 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채널이 깨지기 전까지 명확히 매수 관점을 유지할 겁니다. 넷째, 비트코인은 흔들린 게 아닙니다. 이미 정해진 자리에서 예고된 조정이 진행됐을 뿐이죠. 비트코인 주봉 차트를 보시면 명확한 cup and handle 패턴이 완성되었죠. 이 패턴은 컵의 깊이만큼 상승이 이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즉 상승 목표값은 백이십삼 케이였죠. 그리고 실제로 그 지점에서 정확히 네 번의 저항을 받았습니다. 정해진 구간에서 자연스러운 흔들림이 나온 것이죠. 이제 이동평균선을 볼게요. 빨간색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 파란색은 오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현재 골든 크로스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으며 주봉 캔들은 오십 일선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즉 구조는 여전히 상승형이죠. 이처럼 캔들이 두 선 아래에서 종가가 마감이 되고 데드 크로스가 나기 전까지는 하락장을 단정 지을 이유가 없습니다. 결국 고점의 움직임은 패턴의 목표값에서 일어난 정상적인 조정일 뿐이며 상승 구조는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하락을 의심하기엔 아직 이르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락장에 대한 솔직한 제 생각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지금 시장은 명확히 discount zone, 즉 공포 속에서 기회가 만들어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고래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히 매집을 이어가고 있죠. 저는 이 채널이 깨지지 않은 한 여전히 상승 관점을 유지합니다. 너무 걱정하진 마세요. 시장은 늘 공포 끝에서 반등했습니다. 흔들리는 건 나뭇가지도 바람도 아닌 어쩌면 우리들의 마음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시장의 불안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였죠. 오늘 영상이 큰 숲을 보는 나침반이 되셨길 바랄게요. 화면에 담지 못한 실시간 흐름은 모두 텔레그램에서 공유드리겠습니다. 이 시장을 끝까지 믿고 함께 걸어가실 분들이라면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의 믿음이 시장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모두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차티스트였습니다.